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준티르입니다. 자, 오늘은 모래가 아닌 다른 게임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현재 이 게임은 한국에는 아직 나오지 않았고 동남아나 혹은 일본 이런 데서 다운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게임 제목은 onmyoji arena라는 게임인데 한국어로 풀이하면 대충 뭐 음양사 전투? 뭐 이런 느낌이에요. 자, 일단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잊지 마세요. 자, 일단 모래 같은 그런 AOS 게임이기 때문에 뭐 비슷해요. 자, 대충 이렇게 봤을 때 영어, 뭐 일본어, 아니면은 뭐 태국어 뭐 이런 식으로 언어 선택이 가능한데 지금 저는 필리핀 영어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영어를 뭐 읽을 줄 알고 그런 건 아니지만 그나마 조금 더 편하게 알아듣기 위해서. 자, 이렇게 보시면 자, 포지션들이 있어요. 뭐 마법사, 뭐 궁수, 어쌔신, 뭐 탱커, 서포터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난이도가 있죠. 이지 난이도, 노멀 난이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좀 어려운 난이도인데 어려운 캐릭터들은 여기 보면은 난이도가 익스트림이라고 되어 있어요. 하드도 아니고 이런 캐릭터들.
Did you want me?
아무튼 포지션별로. 그리고 캐릭터 자체가 조금 딱 보면은 음양사, 여우, 뭐 두꺼비, 뭐 설녀, 약간 뭐 이런 식으로
Tears of the fallen turn to snow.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간단하게 있고, 그리고 이거는 뭐 장비 세팅. 아우, 영어라서 뭐 쳐다보기도 싫네요. 아무튼 그런 게 있고, 이건 내가 봤을 때 인장 같은 느낌. 각자 자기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원하는 걸 넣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인장, 모래계의 인장. 그리고 스펠 같은 거 보면은 여기는 스펠이 조금 독특한데 모래 같은 경우에는 회복이 무조건 다 있고, 그리고 내가 들고 싶은 거를 하나 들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무조건 두 개를 선택합니다. 회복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내가 기본으로 그 플래시랑 힐이 있었어. 점멸이랑 이 회복이 있는데, 아, 나는 회복이 필요 없는 것 같다. 난 잘 안 쓴다. 그냥 플래시랑 배리어를 들면 이 회복 빼고 두 가지를 들고 게임을 시작하는 거예요. 이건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모래 뭐 잘하시네요 뭐 이런 거 퀵 채팅이고, 이거 키는 뭐 내가 이거 두 번째랑 세 번째 바꾸고 싶으면 바꾸고 이런 느낌이고, 자, 이거 뭐 간단하게 길드 시스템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샵은 좀 복잡한데 아무튼 샵은 스킨샵 아니면 영웅샵 이렇게 이런 게 있어요. 뽑기 이런 거. 이건 가방, 영웅 팩 같은 거 있네요. 체험판. 그리고 이거는 일일 퀘스트 같은 거. 일일 퀘스트 몇 개 완료했고요. 자, 일단 게임을 좀 해보기 전에 트레이닝을 할 건데 3대 3대 3 이런 게임 룰도 있어요. 배틀 로얄이라고 해가지고 3대 3대 3 이거를 딱 이렇게 해서 매칭을 잡아버리면요, 약간 모래계의 난투전, 롤의 칼바람 나락 같은 그런 느낌인데 미니언이 나오는 게 아니라 세 진영에서 3대 3대 3으로 계속 싸우는 그런 게임입니다. 매칭 되면은 보여드릴게요. 자, 매칭이 되면은 이렇게 3대 3대 3처럼 보이죠? 여기서 수락을 눌러버리면 캐릭터가 랜덤으로 하나 나옵니다.
Where's my target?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펠을 그냥 원하는 거 쓰면 돼요. 일단 플래시 이쪽에 놓고, 두 번째 거를 배리어 넣고 싶다면 이렇게 넣고, 근데 저는 일단 힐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스펠은 선택하는 거고요. 캐릭터를 이렇게 옆으로 돌리면 스킨 같은 거 있고, 캐릭터를 클릭하게 되면 아무것도 없네.
Where's my target? Where's my target? Where's my target? Where's my target?
자, 아무튼.
My arrow is not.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주사위가 원래 있는데 이 주사위를 누르게 되면은 랜덤으로 또 바뀝니다. 자, 일단 3대 3대 3 해보도록 하죠. 자, 로딩창에서부터 이런 화면. 이 게임 퀄리티나 아니면은 여러가지 기능에 앞서서는 모래보다 나은 점도 굉장히 많아요. 확실하게. 제가 이제 모래를 좋아하는 이유는 다른 타 게임, AOS 게임보다 기능이 좋고 여러모로 되게 좋은 게 많은데, 이것도 모래만큼은 아닐 수도 있지만 아무튼 굉장히 퀄리티 좋습니다.
Fight together with me for justice.
자, 이렇게 3대 3대 3 오지게 킬하는 거예요. 그만 먹고.
For every arrow, there is a target.
약간 좀 미아 느낌이네, 캐릭터가. 어우, 야, 이거 헷갈린다.
Be on alert and do not
자, 이런 식으로 오지게 싸우는 거죠. 이 중앙을 먹으면 좋아요. 중앙에서 이렇게 200원 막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Focus.
자, 이거 먹고 잡자. 와, 잡기 힘드네. 근데 웃긴 건 다른 진영이 kill을 하더라도 어시가 들어와요. 이건 아주 <laughs> 의아한데,
Draw. Tense. Release. Follow through.
난투전이랑 조금 다른 점은 뭐냐면 집을 갔다 올 수도 있어요. 부시가 그리고 벚나무입니다. 약간 일본 느낌 나죠? 그리고 이쪽에 가서 막 이런 거 먹으면 종이학이네. 은신!
Feet, torso. Ready, raise.
야, 팀이고 무자비하구만. 자, 이렇게 먹고, 자, 이렇게 중앙 먹고 있으면 좋습니다. 확실하게 아까 전에 해보니까. 어우!
Draw. Tense. Release. Follow through.
아, 이렇게 죽으면 그냥 진영에서 다시 살아나고, 그리고 총 10분간 진행을 하고요. 그 전에 30kill인가 나오면 게임이 끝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시간을 뛰어넘죠. 자, 마지막 30초가 남았고요. 지금 현재 24kill로 1등을 하고는 있으나 살짝 스코어가 불안합니다.
Feet, torso. Ready, raise.
아야, 어우, 야, 전멸을 써버렸네. 아, 자, 이렇게 시간 초과로 저희가 1등을 했네요. 자, 레벨 13레벨이 됐고, 이런 간단한 업적들이 완료가 되었고요.
Where's my target?
자, 이렇게 약간 오버워치 느낌인데, MVP를 따면 약간 이렇게 나옵니다. 뭐 하이라이트가 재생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나오고, 간단하게 딱 봤을 때 뭐 데이터 같은 거 볼 수 있고요. 딜량 42% 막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고, 자, 이게 첫 번째 트레이닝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거는 만약에 내 캐릭터를 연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 이 캐릭터로 연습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딱 시작을 하세요.
Bamboo, a light breeze, dusk.
자, 그러면 이 두 번째 거는 그냥 혼자서 연습해보는 거예요.
Fight together with me for justice.
정말로 연습. 이거 쓰면 체력 같은 거 무한, 이거는 cool time 무한, 이거는 뭐 레벨 18레벨 찍어버리고,
Advance. It's time.
자, 그리고 이거는 뭐 돈, 그리고 이렇게 봇 같은 거 좀 이렇게 놔주고,
I really do prefer quiet places.
그리고 이렇게 스킬 배우고, 이 캐릭터는 약간 이 게임 onmyoji arena의 야스오인데, 자, 보시면 아주 야스오랑 첫 번째 스킬도 비슷해요. 이렇게 두 번째 대쉬 맞추게 되면은 cool time 적어지죠. 궁극기가 조금 독특한데 궁을 어떻게 써야 되냐면 이런 데를 들어가. 이런 데를 들어가요. 그냥 계속 대기 타고, 계속 대기 타는 거야. 그러다가 이렇게 나와서 이런 식으로
Well done. A good start.
뭐 표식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 이 두 번째 대쉬를 맞추게 되면 무조건적으로다가
This is what it means.
쿨이 줄어드는. 자, 이런 트레이닝 룸이 있어요. 모레도 아마 패치한다고는 했던 것 같은데 이런 기능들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Your brilliance shines upon our victory.
자, 이런 거 쿨 같은 거, 그리고 쿨도 무제한으로 돌릴 수 있고,
I really do prefer quiet places.
들어가. 그런 다음에 이런 식으로 막 스킬 쓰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고요.
A flawless
자, 세 번째 트레이닝 룸은 약간 튜토리얼인데, 저거는 완료하게 되면은 골드랑 뭐 이런 거 주는 거예요.
Maintain your momentum.
이거는 뭐 간단하니까요. 따라하는 대로만 시키는 대로만 따라하면 돼요. 자, 배틀 같은 경우에는 PVP 컴퓨터랑 있고 사용자 설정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 거의 똑같아요. 그냥 5대5 이렇게 하는 거. 모래 빠데. 자, 저 같은 경우는 랭킹 게임을 많이 하는데 여기 보시면 자, 솔로 랭크 있고 multiple 3명이서 하는 거 있고요. 이렇게 3명 초대해서 하는 거. 그리고 5대5 팀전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여기 뭐 친구가 없기 때문에 솔로 랭크를 많이 하는 편이고요. 자, 이렇게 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칭이 잡혔으면은 이 게임은 모래랑 다르게 사용자의 프사가 나와요. 이거 만약 프로필처럼 설정해 놓으면 자기 얼굴 프로필이 나옵니다.
There you are.
그리고 뭐 예를 들어 top을 가겠다 이렇게 하면 top 눌러지고요. 뭐 서포터 하면은 이렇게 서포터로 바뀝니다. 그렇지만 저는 top을 가도록 할게요. 자, 스펠은 아까처럼 제가 바꿀 수 있다고 했죠. 저는 이 텔포랑 그리고 점화 같은 거 하나 들도록 하겠습니다.
Turn.
자, 아이템 빌드는 첫 번째로 그리고 여기서 아까 전에 제가 화면 클릭했던 게 뭐냐면 얘는 누르면 이렇게 춤을 춰요.
Let's dance!
그래픽적인 면에서는 모래보다는 훨씬 더 뛰어난 느낌. 뭐 스킨도 여러 개 있는데 이거는 6666코인.
There you are!
지금도 해금할 수 있네요. 이거 뭐 스킨을 코인으로도 살 수가 있네요. 뭐 주챔 같은 거. 이거는 좀 좋은 시스템이다. 일단 강시인데 이 캐릭터는
There you are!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레어 스킨 있어 우리 팀. 자, 여기는 대기창. 사용자가 어떤 스펠 들었는지 나오고요. 저도 아직 초보 유저고 한지 얼마 안 돼서 어떤 캐릭터가 무슨 스킬 쓰는지를 몰라요. 그래가지고 막 쓸데없이 막 엄청 맞고 그래요. 이게 그런 거는 확실히 많이 해봐야 익혀집니다. 게임 괜찮은 것 같아.
Fight together with me for justice.
문제는 살짝 핑인데 이 핑 문제는 뭐 한국 서버 출시된다고 하면은 전혀 문제 없을 것 같고.
Advance.
<clears throat> 제발 제발 혼자 하게 해줘. 이 게임은 모래처럼 2, 1, 2가 아니라 1, 1 그리고 2 그리고 정글 하나 이렇게 가거든요.
We're a happy bippity boppy family!
아, 이 둘이서 온 거 좀 그런데. 그리고 맨 처음 시작할 때 되게 부드러운 느낌을 못 느낄 수 있어요. 그럼 고프레임 모드를 켜야 되는데 설정에서 모래처럼 고프레임을 설정하면 됩니다. 자, 이 캐릭 같은 경우에는 강시예요, 이름이. 확실히 강시처럼 총총 뛰어다니고 스킬을 쓰게 되면 혼령이 나가는데 돌아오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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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로 딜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We're a
조작 난이도는 굉장히 높은 걸로 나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어려운 것 같아, 조작이.
Go, go, Tomato!
아, 점화로 안 죽을 피라서.
Tomato, where are you?
자, 이런 식으로 모래처럼 미니언만 때릴 수도 있고 타워만 칠 수도 있고요. 그거는 뭐 설정 자기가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We're a happy bippity boppity family!
여기서 싸움 시켜가지고
Attack!
빼야겠다. minion 손해 만들기. 자, mana가 없으니까 집을 한번 갔다 오도록 할게요.
Jump to the left, jump to the right.
아이고. 귀환하는 건 텔포 써서. 텔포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오.
First blood.
Well done. Good start.
Tomato, where are you?
아, 저건 죽지 않을까?
Defeat.
아, 저거 안 죽네. 자, 아무튼. 자, 약간 이런 캐릭터예요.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음양사라는 이름에 좀 어울리는 캐릭터들이 많더라고요.
We're a happy bippity boppity family!
해보니까 설련은 눈사람 굴려. 저런 저 캐릭터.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Enemy has fallen.
이게 뭔가 내가 안 해본 그런 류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게임 자체가 컨셉이 신선한 캐릭터들이 여럿 있습니다. 자, 모래도 보면
Where are you?
펜니 같은 경우에 그런 캐릭터들을 좀 신선했잖아요. 처음에 나올 때. 오, 센데?
We're a happy bippity boppity family!
Enemy has fallen. Enemy has fallen.
아, 좋아요. 좀 게임의 문제는 뭐냐면 ping인데 이 ping 진짜 좀 아쉬울 때가 많아요. 이게 유저들이 동남아 어느 쪽 유저들이 많이 걸리면 좀 lag이 심하더라고요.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Where are you?
지금 왼쪽 상단에 보면은 74ping 이런데 이 정도면 진짜 게임 좋은 편입니다, 지금은.
Enemy has fallen.
그리고 설정 같은 거 보면은 여기 보면 이 player name 하면은 여기 name이 뜨고 이거를 HP로 바꾸면 내 피가 몇인지, 이건 진짜 좋은 기능이야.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모래보다 훨씬 좋은 기능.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이게 적 피가 보이는 건 아니고 내 피만 보이는 건데 내 피가 얼마만큼 남았나 볼 수도 있고요. 여기 아래쪽에 간단한 stat.
Killing spree.
간단한 stat도 이렇게 나와있어요. 내 마공이 몇이고, 방어력이 몇이고, 이속이 몇이고 이런 거.
Double kill. Rampage.
좀 간단하게
Your reinforcements are coming.
bottom 가서 라인이나 먹어야겠다.
Momento, where are you?
아, 좋아요.
Enemy has fallen.
아주 점프 점프. 사실 나도 무슨 데미지로 잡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passive인 것 같기도 하고.
Enemy has fallen.
We're a happy.
아우, 좋아요.
Killing spree. Double kill.
<laughs> 아, 이거 게임 왜 이렇게 신선하지?
Rampage.
이 점프, 이거 점프가 진짜로 은근 어렵단 말이죠? 아주 신선해요.
Jump to the left, jump to the right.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자,
Enemy has fallen. Attack! Unstoppable!
Momento, where are you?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아, 좋아요. 깔끔. 근데 진짜 솔직히 이 게임은 진짜
Shut down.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여러가지 펜타스톰도 해보고 여러 게임을 해봤지만서도
Legendary.
Your brilliance shines upon our victory.
이렇게 신선한 게임은 거의 못 봤던 것 같고, 그리고 스킬들이
Legendary.
지금 이 캐릭터는 이렇게 3개지만 모래처럼 4개 있고 막 그런 캐릭터들이 많아요. 거기다가 passive는 따로 찍어줘야 돼요. 이게 레벨업을 하게 되면 passive는 또 따로 찍어줘야 돼가지고 기본 고유 passive 하나, 그리고 배우는 passive 하나, 모든 캐릭터가
Legendary. Legendary.
스킬을 4개는 가지고 있는 겁니다. passive 포함해서 5개.
Enemy has fallen.
Jump to the right.
그래가지고 진짜 확실히 이 게임은 skill tree도 좀 중요하고,
Focus.
보면 알겠지만 여기 인터페이스 딱 봤을 때 모든 캐릭터들이 5개, 6개 이렇게 스킬 가지고 있어요. 자, 이거는 모래의 약간 좀 turtle 느낌인데, 아니 모래의 신기.
Enemy has fallen.
이걸 잡으면 뭐냐면
Defeat.
버프도 주고,
Enemy has fallen. Double kill. Killing spree. Defeat.
자, 이렇게 딱 보이실 거예요. 이쪽에 무슨 내가 잡은 이 문어놈의 문양? 문양 같은 게 보이죠? 아, 이거 뺏겼다.
Happy for the children.
아! 아, 야, 뭐 벌써 끝났다. 저거를 타워한테 쓸 수 있는 건데 타워 공격을 무력화시키는 그런 버프가 있고, 영주도 있고, 여러모로 버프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해봤고요.
There you are.
자, 이렇게 MVP를 땄습니다. 데이터 한번 보고, 내 캐릭터 창을 보면은, 아이고, 내 캐릭터의 승률 뭐 이런 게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는 업적을 딱 이렇게 완료하게 되면은 이렇게 골드를 주는데 이거를 모아서 캐릭터를 사면 됩니다. 캐릭터는 비교적 좀 싼 편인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모래보다는 훨씬 싸. 이제 이게 제일 비싼 영웅이 이거 16,888인데 이게 현금으로 따지면은 11,000원 정도? 11,000원 정도고, 진짜 싼 캐릭터 이거 888원 이런 건 진짜 싸죠. 그냥 1,800원이니까. 38, 68, 38 이런 식으로 캐릭터는 조금 많이 싼 편이에요. 그리고 내가 이 영웅을 한 가지를 많이 하게 되면 숙련도가 쌓이게 되는데, 그 숙련도 같은 거를 이렇게 보면은,
There you are. There you are.
현재는 그랜드 마스터까지 있네요. 이게 마스터랑. 이런 거 보면은 이 캐릭터 많이 하게 되면은 이런 것도 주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대충 제가 알려드렸는데, 이 다운받는 방법은 좀 굉장히 껄끄러운데, 확실히 다운받고선 한번 하게 되면 굉장히 큰 중독을 일으킵니다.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앱스토어를 바꾸느라 좀 다운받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걸로 알고 있는데, 안드로이드는 좀 쉬운 걸로 알고 있어요. 안드로이드 다운받는 방법은 제가 그 영상 설명 부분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onmyoji arena라는 게임이었고요. 정말 재밌는 게임이네요. 저는 진짜로 많이 플레이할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까지고 다들 안녕.